여러분, 오늘 저희가 읽은 이 말씀은 저희가 실은 내용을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어, 실은 저희가 기도를 한다라고 했을 때 그 기도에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말씀드렸던 이 기도의 종류를 나눌 때 예를 들면 기도의 형태에 따라서 만약에 종류를 나눈다라고 하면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죠. 예를 들면 금식 기도도 있을 것이고 안수 기도도 있을 것이고 뭐 통성 기도나 또 묵상 기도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기도를 내용에 따라서 나눌 수도 있겠죠. 예를 들면 하나님께 경배하는 경배의 기도도 있을 것이고 감사를 담은 감사의 기도도 있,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 나의 마음을 고백하는 고백의 기도도 있을 것이고요. 또 어떤 분들은 서약하는 서약의 기도도 있겠죠. 실은 기도의 종류라고 하면 여러 가지로 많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 만약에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에서 어떤 기도의 종류를 찾아낸다라고 하면 어떤 표현이 가장 맞을까요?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보통 목회자들이나 성도분들이 실은 오늘 본문에 그 표현이 딱 나오는 것은 아니지만 그 표현을 어디서 찾냐면 누가복음 십일 장 팔 절 말씀인데요. 시, 여러분 실은 이 말씀은 지금 저희 그 개역 개정이 아니라 이전 번역입니다. 개역 성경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 소용대로 주리라. 아멘. 여러분, 누가복음 십일 장 팔 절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기도의 종류 하나가 나옵니다. 어떤 표현이 나오죠? 예, 강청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실은 이 표현이 저희가 가지고 있는 개역 개정 성경에서는 번역을 간청, 간절히 청하다라는 뜻으로 바꾸었지만 이전 개역 성경에서는 강하게 청한다라고 해서 강청이라는 말을 쓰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다 들어보셨죠? 강청기도라는 말 들어보셨죠? 하나님 앞에 강하게 기도해서 응답을 받아낸다라는, 실은 이게 예전에 우리 한국교회에서 참 유행했던 그 언어, 이게 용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는 아, 이게 바로 강청기도라는 것을 금방 찾아내요. 하나님께 끝까지 매달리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네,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 실은 오늘 본문에서 저희가 찾을 수 있는 메시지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 말씀을 다르게 이야기하면 만약에 우리가 응답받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그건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리지 않았다라는 뜻이 되겠죠. 근데 여러분 실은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을 이렇게 쉽게 적용하기는, 이렇게 그 뜻을 찾아내기는 조금 어려움이 있긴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늘 본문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기 전에요, 우리 기독교 신앙의 본질에 대한 부분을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그 신앙생활 가운데서 기도에 대해서 생각할 때, 여러분 우리는 자, 여러분 다 종교가 뭐예요?
그렇죠? 우리는 기독교인이에요. 근데 우리는 기독교인이지만 우리 한국인들에게 오천 년 역사 동안 뿌리 깊이 내려온 묵사, 무속신앙의 영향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혹시 어렸을 때 보신 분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예전에 우리 어머니들, 이전에 어머니들은 밤에 새벽에 뭘 하셨냐면, 여러분 혹시 보셨습니까? 흰 소복을 입고 다음에 뭘 떠놓죠? 정화수를 떠나요. 그리고 거기 앞에 해놓고 빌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빌 때 아시겠지만 보통은 저는 실은 저 어머니께서 신앙인이셨으니까 제가 옆에 직접 본 것은 아니지만 곁에서 늘 들어보면 보통 그 기-, 간절히 기도하는 내용이 뭘까요? 예를 들면 네, 자식, 자녀 달라는 기도가 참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면서 자녀를 주시도록 기도하죠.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그렇게 기도할 때 기도의 대상이 누굴까요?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중에 그냥 혹시 그 중에 지나가던 신이 산신령이든 몽달귀신이든 누구든 아무 상관없어요. 내 소원을 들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내가 간절히 기도하는 내용을 그 신이 들어주기만 하면 그걸로 족한 거죠. 근데 여러분 이럴 때 쓰는 말이 뭐냐 하면 지성이면 내 감천이라는 말을 쓰게 돼요. 정성이 지극하면 하늘도 감동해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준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게 우리 기독교인들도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지극정성을 다 내어드리면, 그러니까 하나님께 얼마나 열성적으로 기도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실지 하지 않으실지가 결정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런데 성경은 다르게 말씀합니다. 저희가 읽는 성경들은 실은 다르게 말씀해요. 그리고 여러분 이걸 우리의 실생활에서도 그렇죠. 우리 자녀 길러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아이들 이렇게 조그만 아이들이 자라면서 제일 마음 졸일 때가 언제냐면 걸음마 시작할 때잖아요. 걸음마 시작할 때 넘어지기도 많이 넘어지고 하여튼 뭐 이렇게 위에 있던 걸 잡아가지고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예를 들면 아이 하나가 걸음마를 이제 시작해서 이전에는 밑에만 보다가 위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싱크대를 보니까 너무도 휘황찬란하게 반짝반짝 빛이 나는 걸 발견했어요. 날카로운 식칼입니다. 근데 이 아이가 그걸 보면서 은혜를 받은 거죠. 와, 세상에 이렇게 반짝반짝하는 게 있구나. 보기에 너무 아름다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 아이가 어머니에게 아침부터 밤까지 곡기를 끊고 두 손을 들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어머니, 저 칼을 주시옵소서. 이런 아이가 하루 종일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면 그 칼을 줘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주면 안 되죠. 근데 만약 그 아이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유식도 끊고 엄마의 그 모유도 다 끊고 어머니에게 어머니 저 칼을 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할 때 어머니가 보면서 감동해서 그래, 내가 너의 진심을 알겠다. 그래, 이게 조금 위험하긴 하지만 너라면 잘 가지고 놀 수 있을 것이라 믿는다 하고는 그 칼을 아이에게 맡겨준 엄마는 세상 어디에도 없을 거예요. 절대 없죠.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 지성이면 감천이라는 말을 우리 스스로 늘 생각해요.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이 방법으로 안 되면 금식을 해볼까? 금식이 안 되면 헌금을 더 해볼까? 뭔가 하나님께 더 드려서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여러분, 신앙생활 가운데서 저희가 본질적으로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신앙에서, 우리의 신앙 가운데에서 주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종이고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이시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결코 조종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했을 때 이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매여서 어쩔 수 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겠다라는 스스로의 약속을 주셨고 그 말씀에 붙들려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 화면에 나오겠지만 우리 두 구절의 말씀이 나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삼 절 말씀과 이사야 사십삼 장 삼십일 절 말씀이 나오는데요. 이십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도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그럼 이 말씀을 보니까 공통된 개념이 나오죠. 시편 이십삼 편 삼 절 말씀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장 먼저는 다윗이 그러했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리들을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누구 때문이라고요? 무엇 때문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요. 우리를 위해서가 아니에요. 일 차적으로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라고 말씀해요. 이사야 사십삼 장 말씀에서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누굴 위해서 지으셨다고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위해서 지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하나님의 백성이 존재하는 이유는 누굴 위해서예요? 하나님을 위해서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존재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하고 있다라고 생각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원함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이다 라는 생각은 실은 결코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신앙의 본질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존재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존재한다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우리는 이 하루를, 우리의 평생을 존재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이건 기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드렸을 때 한가만, 하나만 살짝 말씀을 드리면, 그러면 우리가 기도에도 응답해 주시지 않으시는 것인가? 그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나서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을 볼게요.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은 여러분 잘 아시죠? 한 예수님께서 비유 말씀을 하십니다. 한 도시에 누가 있어요? 재판관이 있습니다. 재판장이 있어요. 근데 이 재판장에게 한 과부가 찾아옵니다. 근데 한 번 찾아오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계속 찾아와서 너무 귀찮게 해요. 나에게 억울함이 있는데, 나에게 너무 힘든 일이 있는데, 오늘 본 말씀의 표현대로 하자면 나에게 원한이 있는데 이거 풀어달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해요. 근데 문제가 뭐냐 하면 이 재판장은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무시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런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자꾸 귀찮게 하거든요. 계속해서 나한테 와서 이야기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그 원한을 풀어주게 됩니다. 번거로우니까 이 과부의 원한을 이야기를 들어주게 돼요. 그리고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은혜를 받습니다. 그래, 우리도 하나님을 이렇게 귀찮게 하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 오늘 안 되면 내일 기도하고 내일 안 되면 모레 기도하고 어떻게 해서든 기도해서 내가 원하는 바를 반드시 얻어내어야 하겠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면 들어주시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근데 실은 이 말씀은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을 완전히 오해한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 과부가 재판장에게 원하는 것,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이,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여러분 기도의 내용하면 딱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 있으시죠? 그죠? 어떤 게 있으실까요? 예를 들면 건강, 물질, 자녀의 문제, 또 뭐가 있을까요? 하여튼 많잖아요. 그죠? 우리는 그런 걸 떠올려요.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은 기도의 내용에 이런 것들이 전혀 아닙니다. 우리 화면에 나올 텐데요. 오늘 본문 삼 절, 오 절, 칠 절, 팔 절 말씀을 이렇게 한번 잠깐 보시겠어요? 조금 많긴 한데 노란색 부분만 한번 잠깐 눈으로 보시겠어요? 노란색 부분을 보면 공통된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네, 원한이에요. 원한을 풀어준다라는 말씀이 계속 나와요. 그러니까 과부가 재판장에게 풀어달라는 건 뭐예요? 원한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풀어주시겠다, 들어주시겠다 하는 것도 원한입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들고 나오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잖아요. 예로 말씀드렸던 건강이든 경제적인 문제든 자녀이든 어떤 문제든 이것을 들어주시지 않는다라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간절히 기도해야 할 그 내용, 대상이 되는 것은 우리가 삶에서 만나는 모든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예요. 그게 뭐예요? 원한입니다. 그리고 이 원한이 무엇인가라고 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을 살아갈 때 당하게 되는 억울한 고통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은 이렇게 쉽게 말씀을 드릴 수 있죠. 택하신 자들이 원한으로 인하여 밤낮으로 부르짖을 때 우리 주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시겠다. 결코 그냥 좌시하지 않으시겠다. 반드시 들어주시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께 우리가 떼를 쓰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신다가 아니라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고통당한다는 그 사실, 그가 원한을 품을 때 그것을 못 본 채 하지 않으시고 그 모든 내용들을 반드시 듣고 그리고 반드시 갚아주신다라는 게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실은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그리고 저희가 기대하고 있는 내용과 다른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받아들일 때, 그리고 어쩌면 제가 조금 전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기도하는 예시, 예시로 제목들을 몇 가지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그건 그냥 일반적인 얘기고요. 여러분, 이 땅에서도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 애쓰다 보면 여러분, 여기에서 원한이라고 표현된 것 경험하실 때 있지 않으세요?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이유 하나 때문에 억울한 일 당하고 포기해야 하고 괴롭고 내가 원치 않았는데 어떤 경우에는 욕도 듣고 힘든 일들 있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만만하게 봐요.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손해보고 아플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걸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해요. 우리 고린도전서 사 장 구 절 말씀 우리 화면에 나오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아멘. 여기에 인상적인 표현이 하나 나옵니다. 구경거리라는 말이에요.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전하는 사도로 서 있을 때 참으로 부끄럽고 어렵고 힘든 일들을 너무 많이 만나요. 예수 믿고 예수 전한다는 그 이유 하나 때문에 매맞고 뺏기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욕 듣고 아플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봐요. 뭐라고 하냐면 웃기고 있네. 예수쟁이들은 저렇게 바보처럼 사나. 세상에서 그냥 적당하게 살면, 적당하게 타협하면 나처럼 잘 살 수 있는데 예수 믿는다고 하는 저 사람들은 저렇게 고리타분하게 많은 걸 포기하고 살아가나. 아유, 저럴 때 거짓말 한마디만 하면 많은 돈도 벌 수 있을 텐데. 여러분, 그게 예수 믿는 사람들을 향한 세상 사람들의 비판일 때가 참 많습니다. 세상을 따라 살지 않기 때문에, 말씀을 붙들기 때문에 손해와 고난을 당할 때가 많이 있고요. 진실되게 거룩하게 살고자 하면 할수록 어렵고 힘든 일들을 만나게 돼요. 여러분, 그래서 어느 모임 갔을 때, 어느 카페나 아니면 이런 데 갔을 때 여러분 집사님, 권사님인 거 당당하게 밝히세요? 아, 그러시군요. 그 저희 전에 말씀드렸나요? 제가 앞에 이전에 섬기던 교회 목사님들 많을 때 카페에 가면 저희는 목사님이라고 안 부르기로 다 약속해놨어요. 그래서 뭐라고 부르냐면, 왜 변호사들 만나면 김변, 이변 이렇게 부르잖아요. 저희는 그래서 황목, 이목 이렇게 부릅니다. 목사라는 말 안 붙여요. 여러분, 이게 경험적으로 알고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건 아주 사소한 것이지만 여러분, 이 말씀을 받아들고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 믿는다는 이유 하나 때문에 빼앗겨요. 예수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죽임도 당했습니다. 오늘 우리 본문 칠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아멘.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당시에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 믿는다고 해서 다른 이유가 아니에요. 예수 믿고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해서 살아가기 위해서 애쓰다 보니 이런 원한 품을 일들이 너무 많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약속해 주시는 거죠. 원한 때문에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그 원한 반드시 풀어주실 것이다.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반드시 이루어지게 돼요. 약속해 주셨으니까 반드시 이루어지겠죠. 근데 여러분, 이 약속의 말씀이 언제 이루어지는가라고 했을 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팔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인데요. 우리 조금 길지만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아멘. 마지막 심판의 그날 천사가 하나님 앞에 붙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향로의 향과 함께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목 놓아 울었던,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던 그 피 맺힌 기도를, 억울함을, 원한을 하나님께서 다 들으시고 그 마지막 순간 그 기도가 제단의 불과 함께 땅에 쏟아지는데, 그때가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땅에 이루어지는 마지막 심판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 심판이 이루어지는 그 출발점이 뭐냐 하면, 응답이 뭐냐 하면 하나님께 올려드렸던 그 성도들의 원한의 기도가 이루어지는 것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향한 심판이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읽는 성도들에게 어쩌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릴 때 이 말씀은 강청기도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떤 분들은 실망하실 거예요. 실은 이 말씀은 어떤 이들에게는 정말 큰 위로의 말씀입니다. 근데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가 아니에요. 누구에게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들고 이 땅 가운데 신실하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자 내 삶의 모든 것들을 걸고 살아가다 보니 그 가운데 억울한 일, 힘든 일, 아픈 일들을 너무 많이 겪어서 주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저에게 이것도 주시고 저것도 주시고 이렇게 하면 저의 삶이 더 풍요롭겠네요 라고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예수님을 믿고자 하면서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면서 이 땅을 살아갈 때 억울한 일 너무 많습니다. 이 모든 억울한 일들을 저는 어떻게 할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갚아주십시오. 저는 주님 앞에 더욱더 순결한 그리스도인으로 끝까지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성도는요, 실은 이 말씀이 너무도 큰 위로의 말씀인 거죠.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저에게 건강도 주시고 자녀가 잘 되는 복도 주시고 이것도 채워주시고 저것도 채워주시면 좋겠습니다라고 기대하는 분에게는 이 말씀의 의미를 깨달을 때 어쩌면 전혀 위로가 안 되실 거예요. 하지만 말씀을 붙들고 이 땅 가운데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자 애쓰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실은 이 말씀은 너무도 큰 위로의 말씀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실 때 여러분 주제가 말씀드렸던 여기와 연결되는 내용이 있어요.
우리가 이 말씀을 비, 이해할 때 여러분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이 말씀에서 하나님은 재판장과 같은 분일까요? 다른 분일까요? 하나님은 재판장과 같으신 분이다. 혹은 다르신 분이다. 첫 번째가 맞아요? 두 번째가 맞아요? 두 번째가 맞죠. 여러분, 이 재판장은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불의한 재판장입니다. 그러니까 이 과부가 와서 귀찮게 해야 들어주는 사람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이 재판장과 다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화면에 나올 텐데요. 우리 오늘 본문 칠 절 말씀 잠깐 보시겠어요? 시작이 어떻게 돼요? 하물며 하나님께서. 여러분, 근데 여기에서 번역을 하물며라고 되어 있지만 여러분 원래는요, 그러나라고 해야 돼요. 그러나 하나님은 다르게 하시는 거죠. 여러분 다시 질문해 볼까요? 과부가 왜 재판장에게 가서 계속 간청하고 번거롭게 하고 힘들게 했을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재판장은 불의하기 때문입니다. 재판장은 불의한 사람이니까 가서 계속 간청하고 번거롭게 하고 힘들게 해야 돼요. 그래야 들어줄 거예요. 그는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우습게 여기는 사람이거든요. 그런 재판장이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입니다. 그것도 가장 의로우신 분이죠. 그러니까 그 하나님은 재판장과 다른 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서 계속 귀찮게 해야, 하나님 저 어제 기도한 거 벌써 까먹으셨죠? 그럴 줄 알고 오늘 또 들고 왔어요. 하나님 저에게 이거 주세요. 그래야 들어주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아시는데 이 말씀에 의하면 특별히 무엇을 아신다고요? 우리의 원한을 아신다고요. 여러분, 이 원한은 단순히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이 아니에요. 누군가에게 억한 심정이 아닙니다. 이 원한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바르고 참된 성도로 살아가기 위해 애쓰다가 당하는 어려움들을 의미해요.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의 진짜 주제가 실은 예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어요. 그 주제가 뭐냐 하면 우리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우리 다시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아멘. 무슨 말씀이겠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 일 절 말씀을 아, 예수님께서 주제를 이미 말씀해 주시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렇게 이해합니다. 예수님께서 안 들어주셔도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해야 되는구나.
기도를 하는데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 생기는 낙심이 주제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실은 그게 아닙니다. 일 절 말씀의 내용이 뭐냐 하면 끈질기게 기도하면 기, 들어주신다라는 내용이 아니에요. 이 일 절 말씀에서 나오는 두 가지 내용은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 이 말씀은 실은 이렇게 이해하는 게 맞습니다. 항상 기도하는 삶을 살라. 그러나 성도는 낙심하는 자가 아니다. 하나님은 성도의 원한을 반드시 풀어주신다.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을 잘 믿기 위해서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애쓰는 주의 제자들, 백성들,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박해받더라도 낙심하지 마라. 그래도 항상 기도하라. 우리 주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니 자기 백성이 고통 가운데 머물러 있게 하지 않으실 것이다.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에 대해서 우리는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말씀을 보면서 이해하는 것처럼 기를 쓰고 나는 얻어내야지. 이런 이해도 실은 가능할 수 있겠죠. 근데 실은 오늘 본 말씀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이니 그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하는 믿음의 백성이 되라. 아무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으로 살아갈 때 어렵고 힘든 일들 많이 있어도 주님께서 그거 다 알고 계신다. 다 알고 계시니까 너는 이 믿음의 길을 끝까지 신실하고 바르게 걸어가라. 이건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드렸을 때 어떤 분들, 아마 어떤 성도분들은 서운하실 수도 있어요. 아, 목사님, 저는 제가 간절히 기도하면 들어주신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원해요. 근데 여러분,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간절히 기도한 것을 그것만 응답해 주시는 좁은 하나님을, 작은 하나님을 본문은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 우리의 마음, 우리의 모든 것들을 이미 다 알고 계시고 반드시 은혜 가운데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갚아주실 하나님을 저에게 보여주시고 있어요. 여러분, 근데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신앙생활 가운데 원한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들이 쌓여지는 성도들만 이 은혜를 누릴 수가 있어요. 세상과 똑같이 살아가고 세상에서 적당히 비겁하고 적당해서 말씀과 세상 그 사이에서 타협하시는 이들은, 그런 분들은 결코 이 말씀의 은혜를, 이 말씀을 진리로 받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렇게 말씀드리면 참 이상하긴 한데 오늘 본문 말씀의 표현대로 하자면 여러분, 예수를, 예수 그리스도를 참되게 믿고 섬기며 살아가시면서 원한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쌓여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안 좋은 말인 것 같지만 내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참는 것이 많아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하고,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희생하고 포기하고 어떤 때에는 내어주는 것이 많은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로 서게 될 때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그 모든 것들을 다 기억하시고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앞에 원한이라고 말할 것 하나도 없이 그냥 홀가분하게 서는 이들이 아니라, 주님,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제가 포기했던 것, 제가 내려놓았던 것, 제가 억울하고 힘든 일 당했던 것들 이렇게 많이 있지만 주님 생각해보니 주님께서 다 들어주셨네요. 다 갚아주셨네요. 저의 마음 가운데 그 억한 심정들이 아니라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 때문에 저는 주님 앞에 서는 것이 너무도 감사합니다. 이런 이 믿음의 고백을 날마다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